이혼을 하고 어머니의 집으로 들어온 아들. 모자 사이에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한 건 그때쯤부터였습니다.
다 털어먹고 돌아오면서 그렇게 말수가 적어지고 아이가 타락이 돼버리더라고. 누구 만나려고 안 하고.
변해버린 아들을 엄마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
아, 좀 놔두라고 엄마.
어서 씻고 좀 어떻게 먹고 살 생각을 좀 해자.
아,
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하니?
아, 좀 냅두라고 좀. 왜, 왜?
아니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. 먹고 살 생각을 해야지 이놈아.
제발, 아, 되게 아.
이놈아 좀.
그러나 갈등의 골은 점점 깊어지기만 했는데요.
못 살아.
결국 모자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나빠지고 말았습니다.
남과 같이 살아. 남이요. 남도 저 정도는 안 할 거요.
계세요?
지금 아들은 어떤 상태일까요?
계세요?
왜 어머니를 피하는 걸까요? 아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. 여러 번의 시도 끝에 힘겹게 닫혀있던 아들의 창문이 열렸습니다.
그때 아드님하고 좀 대화하고 싶어서 왔습니다.
네, 여기 일로 오세요.
저 좀 대화 좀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.
음, 왜 대화를 해야 돼요, 제가?
그 왜 원인이 뭔지 좀 알고 싶어서요.
귀찮으니까. 관여하기 싫으니까, 귀찮으니까. 그거예요. 제가 밥을 먹고 다니는지 집에 들어와서 자는지 그런 것도 몰라요. 안 궁금해요. 음. 그거 신경 쓰는 것도 귀찮을 거예요, 아마. 제가 멀쩡한지 알지도 몰라요, 어쩌면. <laughs> 왜 보기에 멀쩡하니까, 겉보기. 아무렇지 않아 보이고.
부모가 자식 아무리 미워도 자식 못 데려가고 미워하는 부모가 있냐고. 세상엔 없어. 부모는 자식이 아무래도 그거 다 받아들이는 게 부모요.
감정의 골은 생각보다 깊습니다. 이들의 관계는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걸까요?